집중인터뷰, 오늘은 College Planning의 샘 리 대표를 만나 대학 입학 전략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College Planning의 이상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2학년 학생들이 다가오는 개학하자마자 12학년 시니어 올라가는 학생들이 대학 입학 준비 원서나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름방학이 끝나자마자 8월 말부터 대학 원서 시작이 시작됩니다. 시니어 학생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 지금부터 원서 내는 시간부터 해서 원서 마감하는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요. 대학 원서를 내는 시기는 주로 8월 말부터 시작해서 12월 말까지 1월 초까지 이어지는데요. 첫째는 대학 진학하는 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조기 전형이 있고요. 일반 전형이 있습니다. 조기 전형에는 Early Decision과 Early Action입니다. Early Decision이라는 거는 한 학교밖에 선택을 못합니다. 한 학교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 학교에 합격을 되면 의무적으로 그 학교를 가게 돼 있습니다. 그걸 우리는 binding이라고 하는데요. 학교와 학생이 계약을 하고 이 학교를 원서를 내게 되는 거죠. 그러면 early 조기 전형하고 일반 전형의 차이점은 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Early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훨씬 더 일반 전형에 비해서 높습니다. 예를 들면 시카고 대학이 일반 전형에서 합격할 수 있는 비율이 10% 미만 한 8% 정도 되는데요. 그러나 조기 전형에서 합격할 수 있는 합격률은 약 한 18% 이렇게 되죠. 노스웨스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형보다 조기 전형에서 합격하는 합격률이 많이 높은데요. 지난해 노스웨스턴의 조기 전형에서 합격한 합격률은 약 40%의 높은 확률을 보였습니다. 물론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훨씬 그보다 떨어지는 10%대, 15%대이죠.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서 조기 전형이 합격하기 쉬운지 합격률이 높은지를 보면요. 대부분 학생들이 한 학교를 선택하기 때문에 그만큼 신중을 기해서 학교를 선택하게 돼 있죠. 그래서 early decision을 선택할 경우에는 그 학교를 합격하면 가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그 전공이라든가 학자금이라든가 장학금이라든가 이런 거를 미리 사전에 충분히 검토한 이후에 결정을 해야 되고요. 또한 학교 측 면에서는 이 학생이 Early decision으로 원서를 냈다는 것은 합격하면은 100% 우리 학교에 온다는 보장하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비중을 두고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과정이 되죠. 근데 문제는 학교를 결정하기 이전에 이 학교를 갈 경우에 어느 정도의 장학금이나 financial aid 학자금을 받느냐에 따라서 학생들의 부담이 많이 달라지죠. 그런데 이제 학교를 선택하기 이전에 이런 사전 준비를 전문가들과 하는 게 유익하죠. 그렇지 않고 일반 우리 학부형들이 생각하는 사립대는 학비가 비싸고 주립대는 학비가 싸기 때문에 그냥 주립대보다는 싼 사립대를 가겠다고 이렇게 판단해서 좋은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주립대 보내는 우를 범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들이 항상 세미나나 이런 인터뷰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사립대에도 주립대 학비로 갈 수 있는 학교들이 많이 있고요. 그 시스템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인컴이나 재산이나 학생 수에 따라서 그 학비 보조하는 financial aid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인컴이 많은 부부 가정에는 학자금을 좀 덜 지원을 하고요. 인컴이 적거나 수입이 적거나 재산이 적은 가정에는 학자금 need base를 많이 제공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인컴이 어느 만큼 있냐에 따라서 학자금 받는 데 영향을 많이 미치죠. 물론 이 학자금 받는 영향에 미치는 그 과정에서는 학교 학생의 어떤 성적이 매우 중요한 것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학자금이나 여러 가지를 고려한 상태에서 학교를 정하게 되면 early decision 같은 경우에는 마감 기간이 보통 11월 중순이 마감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11월 중순까지 학교 원서를 다 제출해야 되는데요. 보통 일반 학교에서는 마감 기간 전 2주 내지 3주 전에 마감을 하라고 하죠. 그렇다고 보면 10월 말까지 실질적인 준비를, 조기 전형 준비를 마무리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조기 전형에 원서를 내기 전에 준비해야 할 부분들이 그러면 방학부터 준비해야 할 사항인데요. 여름방학, 지금 주니어가 끝난 여름방학 학생들에게는 지금부터 열심히 학교에 필요한 에세이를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실질적으로 대학에 가서 공부해야 할 전공이 뭔지를 전공을 찾아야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전공에 어떤 전공을 할 거냐고 그러면 잘 모르겠다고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요. 예, 저희들 같은 경우에 저희 오피스에 오시면 미리 그 전공을 뭘 하면 좋을지를 적성 검사를 통해서 어떤 전공이 맞는지를 우리가 상담도 해드리고요. 그래서 전공이 결정이 되면 어떤 학교들이 이 학생에게 맞는지 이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충분히 잘 학교 서치를 해서 학교 선택한 이후에 학교 원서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학을 하게 되면 8월 말부터 9월 달에는 원서가 시작이 되는데요. 원서 내는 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그 Common Application이라는 공통 원서가 있고요. 이 공통 원서는 미국의 한 400여 대학이 이 원서를 쓰는데요. 이 원서 포맷을 쓰면은 모든 400개에 하나는 대학들은 그 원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학생들을 입학을 사정을 하게 돼 있죠. 두 번째는 학교마다 그 원서 내는 어플리케이션이 다 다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리노이에서 많이 가는 일리노이 주립대 어바나 샴페인 같은 경우에 Common Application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자기 학교 자체 어플리케이션을 학교 원서를 쓰게 돼 있죠. 예, 이 원서를 기입할 때는 가능하면 전문가들과 상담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원서에 기입해야 할 많은 중요한 부분들 중에 성적이라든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액티비티 같은 거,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다니면서 활동했던 액티비티 활동이 뭐였는지를 잘 기입해야 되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한 예를 들면은 액티비티 한 거를 적으라고 하면 두 개, 세 개를 적는 게 대부분인데 실질적으로 Common Application에 액티비티를 쓸 수 있는 난은 10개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오랫동안 한 것들을 잘 보여줄 필요가 있죠. 두 번째 중요한 것들이 에세이인데요. 이 에세이는 학교마다 에세이가 다르고요. Common Application 에세이가 다른데요. Common Application 공통 원서의 에세이는 다섯 개 주제를 주고요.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주제를 잘 분석해서 자기하고 가장 맞는 주제를 선택해서 여름 방학 때부터 충분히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에세이는 일주일이나 2주일 만에 금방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전 전문가나 선생님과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가지고 어떤 주제를 통해서 가장 나의 strong한 포인트를 보여주고 weak한 포인트를 어떻게 잘 설명할 것인지를 잘 선택을 할 필요가 있죠. 그런 것들이 준비되면 준비된 그 기간 동안에 드래프트를 만들고요. 완성이 되면 전문가 선생님한테 사전에 한번 보여주고 또 editing을 하고 수정을 해서 완성이 되면 Common Application이든 일반 대학 원서에 에세이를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외에 중요한 것이 원서를 쓸 때 학자금 문제를 어떻게 기입하냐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이 학자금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입학 원서 전략과 함께 다시 한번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12학년 올라가는 학생들에게 입학 대학 원서 쓰기에 있어서 여름방학 때 준비해야 할 에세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SAT, ACT 이런 거 준비에 이어서 대학 원서를 어떻게 잘 쓰냐 하는 것들인데요. 첫째는 전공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전공이 어떤 전공을 구체적으로 정할지 아니면 전공을 없이 대학을 정할 것인지 학교마다 그게 다른데요. 좋은 학교일수록 사전에 원하는 전공을 잘 선택해서 가는 게 필요하죠. 그러면 그 학교에 맞는 학자금이 어떻게 얼마나 되는지를 사전에 살펴서 원서를 낼 필요가 있는데, 조기 전형은 9월부터 해서 11월 15일이 마감이고요. 일반 전형은 12월 말 1월 중순이 마감인 거를 감안을 해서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학교를 동시에 원서를 제출해서 합격이 되면 비교를 해서 최종 결정을 해서 학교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종적인 어떤 결정 면에서 도움이 되지만 합격률 면에서는 조기 전형 early decision이나 early action이 유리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Early action은요, 합격을 해도 꼭 그 학교에 갈 필요는 없지만 집중을 해서 그 학교를 선택을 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early action에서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single choice early action 같은 하버드나 예일 같은 경우에는 early action이긴 한데 하나밖에 지원을 못하는 single choice early action입니다. Early decision인 학교는 하나밖에 못 선택하지만 early action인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세 개를 선택할 수 있지만 single early action 같은 경우에는 하나밖에 선택하지 못한다는 것을 참고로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합격 전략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